아이고. 안녕하세요, 김팀장입니다. 지금은 구월 일일 새벽 한 여섯 시쯤 됐습니다. 여기 수락산 중턱에 지금 운동하러 왔는데, 김팀장 오전 새벽 루틴이 항상 새벽 세 시쯤에 일어나서 아, 한 시간 영어 공부하고, 다음에 지금 요즘 한 시간은 그 코딩, 파이썬 코딩 공부하는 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렇지만 그렇게 해온 지 시간이 지금 한 일 년 정도 돼가고 있고요. 그리고 새벽 다섯 시에 여기 수락산에 한 두 시간 반 정도 운동하라고 매일 올라옵니다. 운동을 해보면은 실내에서 체육관 가든지, 아, 그리고 우리가 보통 헬스장 가고 뭐 이렇게 하는데, 실내 운동에 물론 장점이 있겠지만, 그 김 팀장이 봤을 때는 그 야외에서 등산, 특히 자연 속에서 등산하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실내에서 하면은 뭐 색가루나 뭐 여러 가지 저기 뭐 분진이나 이런 걸 맡으면서 운동해 하는데, 이 산속에서 운동을 하면은 어, 그 공기 자체가 또 틀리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김 팀장은 야외에서 이렇게, 어, 자연 속에서 등산도 하고 또 한 이십 분, 삼십 분씩 단전호흡을 합니다. 단전호흡도 하고, 예, 여러 가지 이제 체조도 하고, 또 김 팀장이 또 좋아하는 또 여러 가지 격투 기술이나 이런 것도 또 제가 또 계속 유지해야 되니까, <laughs> 이제, 어, 나이가 이제 오십 정도 되면은, 어, 새로운 운동을 배우기보다도 <laughs> 유지하는 게 중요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어, 김 팀장 요즘에는 운동 모토가 지금까지 그 갈고 닦았던 그 운동 그런 것들을 퇴화 안 되게 유지를 하자. <laughs> 예, 그렇게 생각해서 요즘은 이제 이렇게 산에 매일 새벽에 새벽 다섯 시에 올라와서, 어, 그런 것들을 이제 유지하기 위해서 많이 이제 관절도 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어제는 김 팀장이 이제 말일 마감하고, 예, 저기 좀 늦게까지 일하고 또 이제 새벽에 산에 왔고요. 김 팀장이 그리고, 음, 그 일 차에 이제 그, 아, 백신 아스트라 맞고, 이 차에, 어, 며칠 전에, 어, 그 화이자 백신, 엠알엔에이 백신, 어, 이 차 저기 백신 접종을 다 했습니다. 근데 이게 그 일, 이 차인데 일 차는 솔직히 아스트라는 되게 이제 몸살 걸린 거지 아팠는데 이 차는 견딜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 화이자 백신 받으신 분들은 괜찮으니까, 예, 부담 갖지 말고 맞으셔도 됩니다. <laughs> 예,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김팀장이 김팀장 채권추심 상담소, 어, 김팀장의 새벽, 어, 아침 그 루틴을 간단하게 이제 설명드리기 위해서 간단하게 촬영합니다. 여기 우리, 어, 구독자님들과 그리고 또 김팀장 채권추심 상담소 우리 영상 그 저기 보는 우리 많은 시청자분들, 어, 구월 일일 이제 가을 시작입니다. 어, 활기차고 아름답고 즐거운 하루 시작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김팀장 물러가겠습니다. 자, 오늘 수락산 저기 중턱에서 김팀장 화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화이팅! 예, 이제 하산에서 내려왔습니다. 예, 이렇게 산에 이렇게 운동, 아, 새벽에 산에 운동하고, 아, 내려가면은 하루가 굉장히 상쾌합니다. 예, 너무 좋습니다. 우리 저기 구독자님들도 근처에 혹시 산이 있으면은 간단하게라도 이렇게 아침 루틴을 한번 가져보는 것도, 예, 너무 좋아요. 예, 그래서 지금 하산해서 이렇게, 예, 쭉 내려왔어. 이제 저는 이제, 어, 이 물길 따라서 이제 걸어 내려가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몸무게 한번 재보자. 우리 아들 먼저 한번 올라가 봐라. 어휴, 어휴, 몇 킬로 한번 보자. 아, 아이고, 진짜 돼지 한 마리네.
돼지 한 마리.
안 빠지나? 도저히 안 빠지나?
아빠도 한번 해봐.
아빠도 해볼까?
어.
아빠 지금 운동하러 갔다 왔으니까 좀 빠졌겠나 모르겠다. 한번 재볼까?
어.
자, 뿅. 야, 그래도 아빠, 아빠 백오, 백, 백오 킬로에서, 야, 그래도 많이 빠졌다.
어.
어, 어, 아빠 많이 빠졌다, 지금.
아빠?
아빠, 지한이는 십팔 킬로그램, 아시, 아, 그 돼지 한 마리, 아빠는 구십일 킬로그램, 백오 킬로그램에서 그래도 몸무게 많이 빠졌다.
지안이는? 돼, 지안이는 돼지. 어. 어.
아침마다 운동하러 가니까, 그제?
어.
어, 아이고, 지한이도 내년부터 아빠하고 이제 저기 수락산 매일 아침 운동하러 가자. 잉?
어.
아, 화이팅 한번 하자, 우리 아들. 자. <laughs> 그렇지. 제대로 한 번 더. 잘한다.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지안아, 아빠가 주먹으로 때릴 때 어떻게 때리라 그랬어? 주먹으로 때릴 때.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잘했다. 우리 아들 제일 가고, 응.
아빠, 이거, 아빠, 때, 이거
어, 어, 어.
그걸 하면 큰일 난다 그랬지.
이거, 이거, 이거.
그렇지. 정권을 해야 된다 그랬지. 정권 두 번, 두, 그렇지.
두 개, 두 개.
두 개로 하는 거지.
두 개.
어, 그리고 지금은 어떤 걸 하라 그래서 아빠가 어릴 때는 어떤 거라.
개.
그렇지. 어릴 때는 그걸 해야지 뼈가 안 다쳐.
어.
어릴 때는 요걸 하는 거야. 어. 우리 아들 어디 제일 가고 싶어?
제주도.
제... <laughs> 제주도가 왜 그렇게 좋아? 어? 왜 그렇게 좋아? 있는 대로 이야기해도 괜찮아.
너를, 너를 아빠가 많이 보여.
어. 그러니까 제주도가 왜 그렇게 좋아? 제주도가 왜 좋아?
아, 어,
음. 한 가지만 이야기해봐. 제주도에서 뭐 하고 싶은지.
음, 아빠 곰.
아, 아빠하고 제주도 그 해변에서 만들었던 그 밭, 모래성 쌓기 곰돌이 만들기 하는 거.
어, 제주도에서.
아, 그게 그 제주도에서 그게 그렇게 좋아.
아, 아,
먹는 거는 뭐가 제일 먹고 싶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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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지안이가 뭐 제일 좋아하는 거 뭐야? 생각 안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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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밥. <laughs> 결국은 생각한 게 밥이야. 제주도에서 밥이 제일 맛있었어. 어, <laughs> 이야, 우리 아들 소박하네. 어, 그래.
구독, 구독, 좋아요.
빠빠이, 지안아, 빠빠이. 에, 그래, 끊는다.
좋아요. 제주도.
또 제주도.